네.
이걸 고객분들께 드린다고요?
네, 샤넬을 한번 제가 손님들께 카드 지갑. 어디 가면 유명한 음식점 가서 보고 뺏기고, 깍두기를 이만하게 주네? 우리도 크게 쓸고. 누군가 사장님은 가순대에 갔더니 오징어 젓갈 주네? 우리도 주는 거야. 왜 주는지를 모르고 주면 이거는 그냥 지출인 거야. 그리고 음식점도 과학이거든요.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이게 이제 저희 매장을 방문하시는 손님들한테 좀 소소한 이벤트?
네. 네.
어, 소소한 이벤트?
소소한 이벤트. 이거 백화점에 막 있는 진열장인데.
그리고 좀 약간 명품 진열장 느낌인데, 여기에다 요거를, 네, 한번 뜯어볼까요?
네. 뭐 신발이에요?
어, 아, 이거 하나 먼저.
아니 대표님.
네.
이거 뭐예요? 샤넬?
이건 샤넬. 우리, 아니, 여자분들의 로망이더라고요.
아니 샤넬 손님분께.
저도 처음 열어보는 건데, 또 한 가지는 얘가 이렇게, 야, 이렇게 돼 있는구나.
우와. 와, 명품, 명품 내가 납니다.
네. 어, 맨날 순댓국 냄새만 맡다가, 네, 야, 이렇게 돼 있구나.
우와. 아니 이, 이걸 고객분들께 드린다고요?
네. 네, 샤넬을 한번 제가 손님들께 선물로 드려보려고. 가방까지는 제가 뭐 제 형편에는 사실 안 되고, 지갑, 카드 지갑.
예. 와. 어떤 분들께 드리는지 그걸 가장 궁금해할 것 같아요.
어, 리뷰를 좋게 써주세요가 아니라 손님과 소통을 해야 되는데 참여가 너무 없어.
네.
그 참여도를 높여서 매장을 다 같이 좀 손님들하고 활성화할까 하는 매 참여들 좀 한번 해주세요 라는 취지로, 제 욕심에서만 그냥 참여하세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다른 매장 가면 음료수를 하나 드립니다, 쿠키를 하나 드립니다.
음. 네.
저희 가순대에서는 샤넬을 드립니다로 어, 한번 좀 해보려고. 정품이 아니시라고 하실 수도 있어가지고 reseller 분들한테 resell가를 드리고 크림에서 구매했죠.
어, 예. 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께 주시는 건지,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네. 일단은 한 달 영수증 추첨해서 이제 한 달이면 저희 객 방문 객수로 보면 제가 봤을 때 한 오천 명이 넘으실 거 아니에요.
대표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입장을 바꾸면, 아, 내가 밥 먹으러 갔는데 영수증 리뷰 무심코 하나 그냥 적어서 넣었어. 얼마 후에 추첨을 했어. 됐어. 하, 이거 열세 얼 때 기분 얼마나 좋을까. 손님들하고 반응이 좋으면 매달 한 번씩 해보려고. 근데 만약에 뭐 형편이 안 되면 쌀을 하나 넣을 수도 있는 거고, 마음이 중요한 거죠.
예, 예. 너무 감사한데요.
그럼요.
가순대에 오셔서 순댓국을 드시고 네이버 방문자 리뷰만 적으면 후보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해보는 거죠. 네, 왜냐면 다른 업체들도 다들 하세요. 저만 하는 게 아니고, 대신 콜라나 사이다가 아닌 샤넬로 그냥 몰아서 드리는 거죠. 그럼 저희도 또 한 달이 기다려지고, 또 오시는 손님들도 아, 이거 누가 주인공 될까, 이렇게 또 손님들하고 소통도 할 수 있고, 그런 매개체 역할로 봤을 때는 제 기준에는 샤넬 지갑도 안 아깝다. 손님과 소통할 수 있으면. 분명 말씀드리지만 일단 저도 힘들어요.
예.
처음은 샤넬이지만 나중은 여주 특산품 여주쌀로 갈 수 있다는 거.
<laughs>
이런 거죠. 이제 보시면 일단은 깍두기, 국밥엔 또 깍두기 있어야 되죠.
그죠, 그죠. 와.
네, 깍두기, 오징어 젓갈, 네, 그리고 수제 쌈장에 새우젓.
오징어 젓갈. 아, 요, 요것도 많은 분들이 열광하셨죠.
맞습니다. 새우젓 국산입니다. 저희 초고추장인데 다진 마늘 그리고 청양고추, 참기름 같이 들어가서 순대나 요 고기 찍어 먹으면 제 입에는 맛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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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분들이 정말 놀랬던.
머릿고기 수육, 수육이고 당면 순대, 찰순대라 그러잖아요.
예.
찰순대, 고기 순대.
와.
그리고 저희 인기 가장 좋은 요거는 이제 명태 회무침이에요.
이게 정식 시킨 분들만 나오는 거 아니냐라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잖아요.
그죠. 저희는 그냥 순댓국이에요. 정식이 따로 없습니다. 반찬으로 보시면 돼요. 경주하면서.
손님분들 막 여전히 놀라시죠?
이제는 손님들이 단골들이 많아지시니까 수육은 어떻게 어떻게 주시고, 토종 순대는 저는 좀 별로예요, 찰순대로 많이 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틀이죠.
음. 그 기호에 또 맞춰드려요?
그 어차피 입에 맞아서 맛있어서 드시는 건데 당연히 뭐 해드릴 수밖에 없죠.
와. 어. 요번에는 맑게 순댓국 맛있게 먹는 방법 한번 알려주신다고요?
어, 맑게. 댓글에서 제가 되게 혼란스럽더라고요.
예.
왜 순댓국에 다대기를 넣느냐 막 이런데, 솔직히 저도 손님한테 배운 거거든.
예.
여기서도 이렇게 보면 어르신들 오시잖아요. 유형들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
예.
가장 깔끔하게 드시는 어르신은 딱 새우젓만 드세요. 그거 제가 먹어봤어요. 야, 또 나름의 맛이 있어.
다 다른 거잖아요. 정답은 없잖아요.
그쵸. 정답이 없는 거예요.
예.
순댓국, 또 제가 하는 곰탕 도가니탕은 좋은 장점 중에 한 가지가 내 입맛에 맞춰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음.
또 오늘 저는 그 어르신이 말씀하신 대로 새우젓, 저희 기준으로 따지니까 또 댓글에 짜요 짜요 있어요. 국산 새우젓에 염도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어.
하나 다 넣어도 아마 모자랄 수도 있어요.
음.
간을 채우기에는.
똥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깔끔해요.
저 안에 내용물이 이렇게 많죠. 이게 또, 또 놀랍네요.
음, 내용물은 또, 내용물은 좀 많이 담아드려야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원가 오십 그램, 백 그램 손님들 더 드린다고 해서 그렇게 적잖하진 않아요. 어떤 손님들 오셔서 아우 이렇게 주시고 음료도 주고 막 이렇게 하시면 남는 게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 팔아서 얼마 남는다 이거 계산하는 시간이면 손님한테 하나 더 팔 생각을 저 같은 경우는 하고 있거든요.
음.
이미 어차피 남아요. 많이 오시면. 지금의 식사는 다른 음식점에 가서 저희 음식점이 생각나실 분들께 제가 하는 광고이자 마케팅이자 최소한의 정성과 성인 거죠. 그러니까 간이 좀 짠가 보고요. 좀 싱거운 것 같네요.
네.
하나를 넣었는데도.
어, 그쵸. 정답은 없는 거니까 간을 맞춰가면서 드시면 되겠네요.
네, 정답은 없어요.
이 순댓국이 만 원인 거잖아요.
이 상차림이 저희 세 그릇이니까 삼만 원. 네, 만 원.
일 인당 만 원이고.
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나름의 또 매력이 있어요.
오, 예.
어르신들은 좀 저자극을 원하시니까
아, 깔끔하네요. 이게 또 한우사골 육수라고 많이들 놀라시던데요.
생각보다는 잘 어울려요. 잡내도 좀 적고.
아니, 놀라시는 이유가, 아니, 그 비싼 한우사골을 어떻게 쓰냐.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는 그 우정옥이라는 그 저희 곰탕 전문점을 하다 보니까 원재료를 좀 대량 구매를 하거나 농축협이랑 계약을 해서 가져오니까 정육점이나 마트나 물건 납품해 주시는 도매업자분들한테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솔직히 좀 더 저렴하게, 네, 대량으로 하니까.
예. 음. 대량으로 하신 거. 그쵸. 장사 오래 하신 대표님이시지만 이건 되겠다 안 되겠다 느낌이 어느 정도 오지만 이 정도 될 줄 알았어요.
저는 그래도 활성화는 되겠다. 그러니까 그 중에 가장 큰 게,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손님들이 못 알아준다 그러면 나는 대한민국에서 자영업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 마인드, 그 결심으로 하신 거예요.
또 그 생각하고 있어요.
순댓국이 또 오징어 젓갈 명태무침 올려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온라인 판매하면서 들었던 얘기거든요. 그때 제가 한 방을 딱 맞았던 얘기가 있어요.
어, 뭐예요?
되게 젊은 분이에요. 제가 막 설명을 했어요, 저희 음식에 대해서.
어.
그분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대표님, 네, 트렌드는 따라가시는 게 아니고 대표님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 남들이 순댓국을 이렇게 주고 곰탕을 이렇게 주고 김치를 이렇게 준다고 저도 그거에 따라가고 있었던 거지. 그때까지는 생각이 바뀐 거지.
어.
그 친구가 얘기함으로써 아, 어차피 정답은 없으니까 내 입맛에 맞게 내가 우리 집만의 스타일을 내가 만들어가는 거지. 어디 가면 유명한 음식점 가서 보고 뺏기고, 깍두기를 이만하게 주네? 우리 크게 쓸고. 예전에 저희 깍두기가 석박지라고 이렇게 되게 컸어요.
네.
왔는데 엄마가 애기 거 이거 잘라줘야 되고 막 힘들고 번거롭더라고.
번거롭죠. 예.
우리가 왜 깍두기를 크게 담그고 있었는지를 사실상 몰랐던 거야. 어디도 그렇게 주잖아. 다 크게 줘. 그거에만 그냥 꽂혀 있었던 거지. 근데 그 젊은 친구 얘기 한마디 듣고 생각이 바뀐 거지. 정답이 없는데 남들 하는 거 따라가기보다는 내 생각을 현실에다가 녹여내는 게 맞다라고 저는 지금도 믿고 있어요.
순대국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번 주에 강남에서 순대국을 먹었어요.
네. 네.
대표님한테 가스라이팅 당한 것 같습니다.
먹을 때 저희 집 생각나죠.
가순대가 생각이 나요.
근데 거기는 또 거기 나름의 지역 입지가 있잖아요.
네.
임대료도 비싸고, 저 같은 경우는 시골에서 운영하잖아요. 예를 들어 똑같은 매장을 강남 한복판에 한다. 저도 만 원 못 받죠.
네, 그쵸.
네.
임대료랑 뭐 이런 거.
임대료랑 이런 거 계산하면 합리적인 가격을 받는 게 맞다는 거지. 소비자분들이 이해를 해주면 합리적인 음식점이 되는 거고. 되게 기분 좋을 때도 있는 게, 저희가 손님들한테 겨울에 쌍화탕을 드렸잖아요. 지금도 드리고 있고. 근데 이렇게 있다 보면 어느 날은 약봉지를 가져오시는 손님들이 계세요. 어디 편찮으신가? 이러면, 아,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주사 맞고 왔어요. 순댓국 먹고 쌍화탕 먹고 자려고요.
어.
와, 그때는 또, 아, 손님들이 이거에 기억해주고 계시는구나. 솔직히 내 몸이 아프면 뭐 메뉴 생각이 나나요? 생각 안 나거든요. 쌍화탕 때문에 순댓국을 드시러 온 거예요. 그럴 때는 저는 내가 하고 있는 방법이 맞구나, 손님들하고 소통하는 게 맞구나, 소통이 되고 있구나 라는 걸 느끼고, 음, 고민 고민.
야, 이 대표님도 장사 안 됐던 시절이 있었어요?
완전 안 됐죠. 결혼 초창기 때는 구 개월인가 생활비를 못 갖다 줬어요.
한우집 하실 때인가요?
네. 손님도 없어. 일하시는 분 인건비도 못 드려. 근데 어떤 그런 전환점은 하나 있긴 있었죠.
어, 그 전환점 여쭤봐도 될까요?
짧고 굵게 말씀드리면 일단 내 음식에 대한 어떤 믿음과 자부심이 없었어요. 불안했어. 오시는 순간 등치가 막 이래요.
어.
야, 저분은 고기 만지는 분 아닐까? 아유, 어서 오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아, 선수가 들어왔다.
그쵸. 와, 왔다가 난 어설픈 이제 시작하는 햇병아리인데 저분이 우리 음식을 보고 어떻게 평가할까, 이런 생각이 너무 컸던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손님들 입장에서의 기준으로 음식 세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손님들이 와주시면 그런 생각이 아니라, 아, 저 손님이 식사를 어떻게 하실까? 어떤 반찬에 손이 많이 가지? 수육이랑 순대랑은 어떻게 세팅을 해서 드시지? 이런 거를 더 보게 돼요. 아, 그럼 이게 반응이 좋구나. 그러면 양을 늘려서 반찬 제공을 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순댓국을 먹는데 오징어 젓갈을 지금 내드린단 말이죠.
네.
오징어 젓갈을 왜 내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명확하게 있어요. 고기를 삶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입안에 고기 냄새가 계속 남아있을 수 있어.
어,
잡내가 아니라 그냥 그럼 그때 오징어 젓갈이나 명태 해무침이나 깍두기 이런 걸로 입맛이 빨간색이던 게 파란색으로 딱 바뀌거든요.
아,
그럼 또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얘를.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럼 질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원가가 있지만 내어주시는 거예요.
그쵸? 누군가 사장님은 가순대에 갔더니 오징어 젓갈 주네? 우리도 주는 거야. 왜 주는지를 모르고 주면 이거는 그냥 지출인 거야. 근데 음식점도 과학이거든요.
아, 제가 너무 이거 좋은 말 말씀만 드린다고 오해할 것 같은데 저 진짜 느낀 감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감동받고 가죠.
감사하다고 그러고 가시죠.
그죠?
소소한 거지만 공깃밥에 쌀을, 여주 쌀을 쓰는 거면 대한민국 쌀 중에서는 구십오 점 이상 되는 쌀을 쓰는 거거든요.
네. 그죠?
근데 그렇게 했는데 손님들이 나가시면서 어우, 밥 맛있게 먹었습니다. 밥맛이 너무 좋아요 라고 말씀 단 한마디도 없으면 저 쌀 안 쓰죠. 집에서 하는 밥보다는 맛있어야지 온다니까. 음.
요즘도 원가 안 보세요? 생각 안 하고.
그러니까 안 봐요. 이제 제가 믿고 있는 거는 재료 사장님이 이제 점점점 저하고 의리가 생기고 있어요. 처음에 좀 짜증 나셨나 봐요. 아이씨, 물건도 많이 안 쓰면서. 그럴 쯤에 제가 갔죠. 제가 우정 운영하고 있는 걸 말씀드리고 여기는 손님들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 사장님. 단순히 물건 팔 거였으면 사장님들 물건 안 썼다. 다른 데 천 원짜리도 많은데 왜 뭐하러 내가 천오백 원, 이천 원짜리 하나씩 쓰냐.
음, 네.
최소한 사장님 고기나 돼지 내장류나 순대나 이런 거에 자부심을 가지고 사장님 운영하시는 것 같으니까 사장님의 물건을 쓰는 거지.
네.
거기서 사장님이 뭔가 갑자기 사명감 같은 게 좀 생기시나 봐. 가까우니까 물건 쓰시는 줄 알았는데 어, 그게 아니에요, 사장님. 다른 데서도 물건 써봤는데 사장님 물건이 제일 좋다. 저는 싼 거를 찾는 게 아니고 좋은 걸 찾는 거니까 사장님. 싼 거를 밀어내는 거는 원가를 따지는 애들한테는 싼 걸 주고, 우리 같은 데는 이런 거 좋은 걸 줘야지. 약간 가스라이팅 아닌 가스라이팅을 사장님한테 계속 해드리고 있죠.
돈 육수랑 백 퍼센트 한우 사골 육수는 당연히 원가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제 기준에서는 이제 물량이 어느 정도 되니까 납품처의 가격도 마찬가지, 배송도 십 킬로미터를 배송받으시는 분이랑 백 킬로미터를 배송받는 분이랑 일 톤을 배송받는 분이랑 배송비는 조금 조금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네.
물류 운송비에서도 좀 원가 절감이 되고, 저희 공장에도 이제 시설 투자나 이런 걸 해놓은 게 있으니까 남들은 냉동 창고에 돈을 주고 맡겨야 될 걸 우린 그냥 우리 집 창고에 넣어놓으면 되는 거고.
어, 네. 절감을 할 수 있으니까 시작점이 다른 거예요.
많이 떨어지는 거죠. 다르죠. 만약에 저희 바로 앞에 문을 열어가지고 똑같은 순대국집에 똑같은 구성으로 준다 그러면 잘못하면 안 남죠. 인건비 더 나갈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애초에 여기 손님상에 나오기 전에 이미 절감을 한 상태예요.
어, 그러면 직영점을 하시든 체인을 하시든 가순대 어디 점을 냈어.
음.
그러면 그 절감 받은 그 시스템으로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같이 해야지.
어,
반보 양보하고, 사장님도 반 양보하고, 고객분들도 제 방분으로 또 반을 양보해주면 같이 웃으면서 운영할 수 있는 식당이 되는 거죠.
음, 네.
제 모토는 그런 거죠.
와, 이거 손님분들이 다 드시고 가시네요.
다 드셔야죠.
저도 완뚝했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저도 먹어보니까 이 정도 먹으면 좀 이렇게 부족함은 없어요.
아유, 부족하다뇨.
진짜. 네, 네.
지금 이제 영상 보시고 아직 맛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진짜.
이제 영상 보고 찾아주실 구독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어, 오시면 좀 기분 좋게 그냥 한 끼 식사하시고, 가순대 젊은 사장님이 단순하게 음식만 파는 게 아니고 손님들하고 좀 소통하고 또 나누고 내일에 대한 준비를 하면서 열심히 하는 곳이 있구나 정도 생각하시고 기분 좋게 식사하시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정말 우리 손님분들께 마구마구 퍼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대신 구독과 좋아요 <laughs> 또 궁금하신 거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마구마구 남겨주시면 답변해 주실 거죠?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